안녕하세요. 생활인의 시계 채널, 저는 호스트 김생활입니다. 저희 채널이 여러분들께 꼭 구독을 해달라고 부탁을 드리거나 좋아요를 눌러달라고 부탁드리는 경우가 잘 없었는데, 그동안 너무도 감사하게도 많은 시청자분들, 구독자분들이 성원을 해주셔가지고 무탈하진 않았지만은 오랜 시간 동안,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오랜 시간 동안 시계 유튜브 채널을 운영할 수 있었습니다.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희 채널이 더 좋은 시계 정보를 여러분들한테 드릴 수 있도록 만드는데 중요한 기여가 됩니다. 왜냐하면은 좀 더 영향력이 있어야 시계 회사들도 뭐 신제품이 나왔거나 좋은 이벤트가 있을 때 저희 채널에도 컨택을 해가지고 알려주시기도 하고 취재할 수 있는 기회도 주시기도 하고 그러거든요. 여러분들께서 더 많은 시계 브랜드들의, 다양한 시계 브랜드들의 정보를 저희 채널로부터 얻고 싶으시다면은 사실은 구독과 좋아요가 좀 더 필요하긴 합니다. 꼭 저희 채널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유튜브에 보고 계시는 시계 채널이 있다면은 응원하는 의미에서라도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전반적인 유튜브 시계 채널의 영향력이 커져야 좀 더 많은 시계 관련 정보를 유튜브에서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약간 시계 브랜드들이 아직은 구매력이 있는 사람들은 유튜브가 아니라 기성 매체를 본다고 생각하시는 경향이 있거든요. 굉장히 저는 잘못된 생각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좀 그런 것들을 바꿔주셨으면 합니다. 시계 같은 거 사러 가실 때 뭐 저희 채널이 아니더라도 시계 유튜브 보고 이 시계 사는 거야 라고 얘기해 주시면 아마 그게 또 전달이 될 거거든요. 제 생각에는 시계 회사가 만드는 보도자료와 광고용 사진에 의존하는 기존의 매체 환경보다는 그래도 현미경 같은 매크로 렌즈를 들이대고 어느 정도는 단점을 전달하려고 하는 유튜브 시계 리뷰가 여러분들 이 시계에 대해서 꼭 알아야 될 정보들을 더 많이 전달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저는 시계 유튜브들이 시계 브랜드들로부터 더 많은 정보를, 액세스를 얻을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거기에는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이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됩니다. 그동안 저희 채널을 성원해 주시고 이번에 있었던 한정판 프로젝트도 여러분들께서 응원해 주신 덕분에 성공적으로 다 끝났습니다. 그래서 한 번은 감사를 드리는 시간을 갖고 싶어서 어떤 이벤트를 준비하면 좋을까 생각을 했었는데요. 뭐 여러 브랜드로부터 후원을 받아가지고 좀 드릴 수 있는 선물을 풍성하게 꾸릴까도 생각을 해봤는데, 요번 이벤트는 좀 예산을 직접 집행을 해가지고 제가 좋아하는 시계 관련 아이템을 여러분들한테 직접 나눠드리는 이벤트로 준비를 해보고 싶었습니다. 제가 경험한 스트랩들 중에서, 시계 스트랩들 중에서 인생 스트랩이라고 할 만한 스트랩을 나눠드리는 행사를 오늘 그 첫 시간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. 앞으로 두세 달마다 한 번 정도 이렇게 준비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마린 내셔널 스타일의 스트랩인데 에리카스 오리지널이라는 업체에서 나오는 스트랩이고요. 정말 다양한 업체들이 이 스타일의 스트랩을 만들고 있지만은 소재의 튼튼함이나 스타일의 완성도 이런 것들이나 아니면 체결 방식의 안전함이라는 측면에서 에리카스 오리지널을 넘는 MN 스타일의 스트랩은 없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 시계 스트랩과 관련된 역사도 재밌는데 1970년대에 이제 튜더에서 서브마리너를 만들어 가지고 프랑스 해군에 공급을 할 때 시계 케이스 헤드 부분만 공급을 했다고 그래요. 그리고 프랑스 해군에서는 낙하산 스트랩을 잘라가지고 그 서브마리너에 연결해서 착용을 했다고 하는데, 그 스타일의 스트랩을 좀 현대적으로 개량한 게 에리카스 오리지널에서 나오는 스트랩입니다. 색깔은 제가 랜덤으로 골랐고요. 그래도 어느 시계에나 좀 어울릴 수 있을 만한 좀 무난한 색깔로 골랐으니까 다 20mm로 9개를 제가 사놨거든요. 어떻게 이벤트에 참여하실 수 있냐고 여쭤보신다면은 한글날 연휴가 끝나는 자정까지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시계나 가지고 싶은 시계랑 이 MN 스트랩을 연결해서 착용해보고 싶다는 이야기를 남겨주시면은 노생활님과 제가 댓글들을 다 읽어볼 거고요. 이분께는 꼭 드려야 되겠다 싶은 9분을 고르기 힘들면 추첨을 할 수도 있습니다. 아무튼 9분을 선정해가지고 이 시계주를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저희가 직접 댓글을 읽고 배송 준비도 저희가 다, 포장도 저희가 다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너무 힘들지 않을까 지금 좀 걱정이 <laughs> 되긴 하는데, 이게 너무 힘든 일이 아니라면은 두세 달 안에 또 제 인생 스트랩을 하나 더 소개를 해드리면서 그 스트랩을 나눠드리는 행사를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겠고요. 다시 한번 그동안 저희 채널을 성원해 주시고 응원해 주신 데 대해서 깊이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. 자, 그러면 저희 채널은 또 유용한 시계 관련 정보들로 여러분들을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고요. 즐거운 한글날 연휴 되시기 바랍니다. 이상 저희는 생활인의 시계 채널, 저는 호스트 김생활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